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산부인과 명은쌤입니다.
두근두근 산부인과 태은쌤. 안녕.
안녕.
저희는 오늘 왓츠 인 마이백 이 탄?
<laughs>
<laughs> 명은쌤의 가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청 긴장돼요. 태은쌤만큼 재밌는 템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제 가방은 바오바오백인데요.
아,
이거는 제가 작년 봄에 일본에 가서 싸게 득템한, 그때는 환율이 팔백 원이었어요.
오, 아,
<laughs> 그래서 엄청 싸게 산 가방이고 이 인형 달고 다녀요. 이거는 제가 일본에 가서 인형 뽑기로 뽑은 인형이고요.
아,
진짜 귀엽죠? 얘. 팔백 엔 넣고 뽑았어요.
뽑은 거예요?
이거 근데 파는 거는 한 천이백 엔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고.
음, 그래도 나름 선방했네요.
맞아 맞아.
음, 음.
잘 뽑았죠. 그리고 임산부 배지 이거 달고 다닙니다. <laughs> 임밍아웃.
임밍 아웃. <laughs>
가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갑. 지갑은 이거는 제가 의대 입학했을 때 선물로 받았던 지갑인데요. 한 십오 년 정도 됐나? <laughs> 그래서 온갖 카드랑 맞아.
아, 그럼 결국엔 약간 카드 지갑이네요. 결국엔 이것도.
돈은 이렇게 접어서 넣어서 다녀야 되고 여긴 동전은 못 넣어요.
어, <laughs>
진짜 오랫동안 쓰고 이거 진짜 근데 잘 산 템 같아요.
쓰는.
그리고 파우치! 파우치인데요. 이거는 나스에서 뭐 사고 받았던 파우치예요. 근데 쬐끄맣고 귀여워가지고 투명해가지고 볼 수도 있고 여기 뭐 있냐면 거울.
아, 어, 너무 좋다. 네.
거울 필수템이죠.
음, 아, 귀여워.
엘사 거울이에요.
엘사.
<laughs> 제가 좋아하는 립 두 개 있어요.
아, 위메.
웨이크메이크에서 나온 건데 요즘 새로 나왔어요.
아,
두세 달 정도 됐나? 엄청 글로시한 타입이에요.
오, 그러네요.
완전 글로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사봤는데 다 그냥 구분 없이 쓰고 있어요.
음.
그리고 진짜 글로시해서 완전 탕후루 메이크업 할 때 좋은 거예요.
아, <laughs>
취향이 달라. 언니는 매트를 좋아하고 나는 글로시 좋아하고.
맞아, 저는. 맞아, 맞아.
얘는 가끔씩 밖에서 수정 화장할 때 필요한 쬐끄만한 쿠션이에요.
쿠션? 오.
친구가 생일 선물로 큰 본품을 줬는데 사은품으로 와가지고 요건 들고 다니고.
아, 오, 괜찮다. 그럼 평소 쿠션 쓰나요, 병원쌤은?
아니요, 아니요. 큰 거는 잘 안 써요, 사실.
<laughs>
얘가 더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템이고. 그리고 이거는 엘레뉴.
임산부 영양제죠?
엽산을 맞아. 여행 갈 때나 혹시 집에서 못 먹었을 때 먹으려고 챙겨 다니고 있고.
음.
우리 애기 머리 똑똑해지는 거 중요하니까. <laughs> 그리고 이거는 민트 필름.
<laughs> 아,
입냄새 날까봐 하나씩 들고 다닙니다.
잡아주는 거?
네. 향수도 두 개 들고 다녀요. 그에서 나온 올페온.
올페온?
올페온?
<laughs> 잘 모릅니다.
무슨 <laughs> 모르는데 이 향기가 좋아요.
<laughs> 약이 많네요, 엄청.
그리고 상비약, 파자임. 이거는 근데 임신 전에 제가 소화가 안 될 때가 종종 있어가지고 들고 다녔고.
아, 레오 지르테 알러지겠군요.
지르텍. 지르텍은 필수템이죠. 이거 애사비팝. 이거는 간호사 쌤이 줬어요.
오.
맛있다고 해가지고 먹어보라 했는데 아직 못 먹어봤고. 쓰레기.
<laughs> 이거 설명할 때 쓰는 그런 종이 아닌가요?
맞아 맞아.
<laughs> 네.
병원에서 쓰는 메모지인데요.
이게 이렇게 자구 모양이 있는 메모지들을 제약회사에서 갖다 주거든요. 이건 바이엘 건데, 그럼 여기다 이렇게 그려가면서 환자한테 설명해주기 뭐 좋습니다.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병원에 예, 항상 있죠, 이런 게.
병원에 항상 있죠.
이 쓰레기화된 <laughs> 메모지.
맞아. 아, 이거.
<laughs> 쌤도 있죠.
<laughs> 이거 어제 쓴 마스크.
마스크.
아, 그리고 에어팟. 저는 <laughs> 이거 엄청 옛날 거.
아, 에어팟. 이거 진짜 일 세대 아닌가요, 거의?
<laughs> 아, 맞아. 근데 이것도 심지어 하나밖에 없어.
그리고 제 왼쪽에 피어싱 있어가지고 왼쪽은 잘 못 쓰거든요.
아,
그래서 오른쪽만 필요해서 왼쪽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 그냥 써요.
아,
그리고 사탕. 사탕은 혹시 배고플까 봐.
아, 진짜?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에요. 추파춥스 딸기 우유 맛.
와, 진짜 나 추파추스 먹어본 지가 백만 년 만인 것 같은데.
그래, 그러고 아, 고무줄.
아, 고무줄 필요하죠.
저는 틀어 올리는 거는 잘 안 하고 이거가 그 자국 안 나는 고무줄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를 애용합니다. 열 개씩 사요.
<laughs> 열 개 들이로 사는데 다 어디 갔는지 모르잖아, 항상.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또 열 개 사고.
<laughs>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애기 초음파. <laughs>
대박!
이, 맞아.
아직 완전 조금이네요.
팔 주 오 일. 병원에서 혼자서 이렇게 배 초음파 보고 찍어서.
이렇게 버려.
근데 이거를 애기 초음파 앨범에 붙여야지 하는데 너무 귀찮아서 시작을 못했어요.
아, 저는 해놓긴 했는데 다른 엄마들은 예쁘게 이제 붙여놓고 막 우리 아기를 뭐 기다리는 마음을 이렇게 쓰잖아요.
태연쌤 하셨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저는 몇 주 며칠.
끝?
아, 그죠?
<laughs> 나는 지금 그것조차도 못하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모아놓는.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근데 해놓으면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래요?
나중에 볼 때. 예, 예.
누가 보죠?
제가.
<laughs> 나도 이걸 해야 되나? 어, 너무 귀찮아.
아직 근데 뭐 팔 주밖에 안 됐으니까 모아놔다가 한 번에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쵸.
저도 한 이십 주쯤 한 번에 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럼 이게 제 가방이고요. 엄청 단촐하죠?
<laughs> 그런가?
태용쌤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이제 What's in my pouch.
아, 파우치!
이거는 슈에무라에서 뭐 사고 받았던 파우치.
아, 나 파우치네.
<laughs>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이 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브러쉬 넣는 칸, 여기는 밑에 다른 거 넣는 칸.
오, 오, 진짜 괜찮다. 이거 브러쉬 안 닦아서.
너무 더럽지?
<laughs>
<laughs> 파우치도 버려야 돼. <laughs> 일단은 베이스는 저는 요거를 써요.
어, 이거 뭐예요?
바로솔. 이게 진짜 아니요, 이거 올리브영에도 없어요.
오, 올리브영 꿀템 이런 건가요?
인터넷으로만 <laughs> 살 수 있는데 이거 저도 인턴 때부터 쓰고 있는 템인데 한 열 개도 넘게 썼을 텐데 그냥 원래 노란색으로 되어 있었던 패키징이 핑크로 바뀌면서 근데 제 생각에는 그 공장이 좀 바뀌었나 봐요.
아, 오. 아, 리뉴얼.
좀 까매졌어, 색깔이.
아, 아. 아, 이게 진짜 톤 차이가 진짜 중요한데.
뭔지 알죠? 너무 짜증나. 좀 다크한데 맞아.
아, 약간 그 화사한 맛이 사라졌군요. 아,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근데 이거를 계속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 밀리지도 않고 하루 종일 있어도 화장이 지워지지가 않아요.
아. 오, 진짜요?
진짜.
비비인데?
지속력이 너무너무 좋아요. 엄청 좋아요. 근데 남편이랑도 같이 쓸 수 있어요. 이게 바르면 자기 얼굴 톤에 좀 맞춰져요. 음.
아.
그 다음에는 이거를 해줘요. 이거는 파우더.
어, 바닐라 앵코네요? 아, 이거 그거네.
마이멜로디.
마일로.
요거 저는 파우더를 많이 썼거든요. 왜냐면 진짜 그 아이라인 번지는 게 싫어가지고 요거를 꼭 하고 그 다음에 눈썹. 이거 슈에무라.
아, 똑같네.
맞아.
아, 이거 그냥 연필깎이로 깎아도 돼?
근데 이거 연필깎이로 <laughs> 너무 귀찮잖아.
아,
<laughs> 칼로 깎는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그니까. 어, 명은쌤 뭐 써요?
오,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 아, 근데 제가 다른 것도 좀 써봤는데 진짜 이만한 게 없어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안 진해지잖아요. 아, 실브라운 나는.
이거 다 지워져. 아무튼 이거 근데 요즘에 이제 한국에 없잖아.
응.
아닌가?
왜? 아, 그래. 면세에만 있나요?
맞아. 그런 걸로 알고 있고 이거가 원래는 그 칼로 깎는 sharpening 서비스가 있는데 진짜 너무 귀찮아서 이렇게 그냥 연필깎이로 깎아도 엄청 잘 그려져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거. 괜찮네요.
그 이게 부러질 리가 없어.
아, 그렇네.
그 다음에는 나도 이거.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게 태은쌤이 옛날에 쓰던 거죠? 근데 저는 컴팩트하게 여기 다 넣으려면 큰 거를 사기가 좀 불편해서 노즈 쉐딩이에요, 사실은.
테디. 아, 음, 잘함.
쉐딩을 깨먹어가지고 새로 샀어.
아,
<laughs> 이거 진짜 잘 깨지죠? 한 번 딱 떨어뜨리면 바로 깨지죠?
끝이야, 끝.
그 다음에 이거 볼터치 안 하나요?
아, 나스.
태은쌤?
저는 잘은 안 해요. 어, 아, 잠깐만.
이것도 다 깨. <laughs> 겁나 리얼이. <laughs> 뚜껑이 분리되고 여기 다 깨져.
이거 뭐예요?
<laughs> 오르가즘.
아,
오르가즘 X 색깔입니다.
아. 아, 저도 근데 나즈 블러셔 진짜 좋아하긴 해요.
좋죠?
선물은 자주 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진짜 오래 써. 깨서, 깨서 낭비하지만 않으면 진짜 백 년 동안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laughs>
아, 저는 원래 쓰는 블러셔는 그 임보라라고 하는 유튜버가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거기에서 콜라보한 거를 쓰긴 합니다.
알아. 콜라보한 걸 되게 좋아하네.
한 번씩 사봤죠.
나는 좀 그런 걸 좋아해. 제일 유명한 거.
스테디한 거? <laughs>
그리고 이거 아이섀도우 웨이크메이크에서 샀는데요.
아,
사 번 Peach Flush. 요 두 가지만 써요.
거의 요거밖에 안 쓰나 보네.
이거, 이거까지. 요거는 이제 아이라인하고, 근데 저는 좀 핑크 메이크업을 좋아해가지고.
아, 이거 음영. 음.
그리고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이게 전체 사이즈가 작아야 된다.
아, <laughs> 그래.
<laughs> 이게 길쭉한 거는 못 산다.
여기에 들어가니까. 맞네.
근데 또 여기에 들어있는 이 펄은 잘 안 쓰게 되는 게 제가 쓰는 펄이 또 있답니다.
어,
두 가지인데요. 이거는 힌스에서 나온 Be My Allure.
오, 브랜드네.
옛날에 저는 인스타를 보고 주로 뭘 잘 사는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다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이게 진짜 대박 반짝거려.
오,
엄청 반짝거리지?
그러네. 응.
이거는 눈에도 바르고 애교살에도 바르고.
아,
이거는 저 반짝이 메이크업 좋아하니까 이거 꼭 필요한 템.
어, 진짜.
근데 힌스에서 나온 건데 힌스 요즘도 있나? 모르겠네.
<laughs> 너무 오래됐다.
아, 이거가 그 인스타 보고 산, 잘 산 템이고, 요것도 이거는 오프라에서 나온 필로우 토크라고 하는 거고, 얘는 이제 눈 앞에 여기 이렇게 딱 그리죠.
아, 아, 앞트임 해주는 거?
응. 그리고 코, 코에, 코 밝혀주는 거.
오. 여기, 여기. 아, 진주코.
이것도 진짜 대박이야.
아, 오, 어, 그러네?
엄청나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코에 한번 해줄까? <laughs> 얘가 색깔이 너무 핑크도 아니고 딱 좋아요. 필로우 토크.
오, 그러네. 어, 이거 진짜 좋다.
이 두 가지 반짝이를 쓰고요. 그다음에 아이라인은 웨이크메이크. 나 웨이크메이크가 좀 많은 것 같아.
그러네.
웨이크메이크 펜 아이라이너. 붓펜 타입이에요.
아, 명은쌤 브라운 쓰네요?
어, 맞아요.
아,
그 브라운. 아, 이것도, 이거 요즘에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유명했던 거 아닌가, 한때?
한때 유명했던 템들이 진짜 많아.
어, 맞지?
얘네도 아마 그럴 거야. 데이지크에서 그 반짝이. 이거 다 썼는데 요즘에 살 수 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이거 버려야겠다.
아니, 이거 조금 있어. 반짝이. 근데 이거 조금씩 쓰는 거니까. 근데 거의 다 썼어요. 요즘 반짝이 메이크업 많이 안 하나 봐.
맞아. 요즘 반짝이가 대세가 아니죠.
맞아.
반짝이 메이크업 하면 조금 올드해 보이네. <laughs> 요즘 이십 대들은 다 매트하다.
맞아, 맞아. 그리고 입술은 이거 롬앤. 롬앤에서 나온 칠리 업. 태연쌤이랑 비슷한 색깔일 것 같아요. 야, 근데 나는 매트를 싫어해서 글로시한 이 색깔입니다.
그렇네. 느낌이네요.
얘가 근데 그 맥의 칠리랑 진짜 색깔이 비슷해. 근데 글로시하게.
아.
그리고 집에서는 이걸 바르고 나오고 병원에서는 이 두 가지. 얘네 더 작으니까 들고 다니기 쉬워서.
음. 아. 병원에선 사실 어차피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입술 진짜 바를 필요가 일도 없지 않나요?
맞아. 근데 기분 전환할 때 좀 바르.
<laughs>
그리고 이거 태연쌤이랑 똑같아요. 저 진짜 많이 썼어요.
아, 그렇네.
엄청.
그렇네.
저는 센티드 부케.
오. 아, 이게 좀 더 핑크빛이네요.
맞아, 난 핑크 메이크업을 추구해서 이거 하나 새로 사야겠다.
음.
거의 다 써가지고 진짜 많이 썼어. 그리고 <laughs> 눈썹 칼 필요하죠.
아, 눈썹 칼 중요하죠.
눈썹 칼 두 개나 있었고 이렇게 있고 붓은 마찬가지로 진짜 안 닦았어. 근데 얘는 진짜 안 써. 왜냐면 저는 쉐딩을 안 해가지고 그 얼굴 쉐딩을 안 해가지고.
아, 그렇네.
이건 많이 써요. 이건 저는 그 블러셔 할 때.
블러셔 할 때, 아. 오, 이거 특이하다.
이거는 그 코 끝에 동글려줄 때.
아.
이건 진짜 오래됐어. 이거는 내가 스무 살 때 산 붓이야.
아, 스무 살?
<laughs> 이거는 <laughs> 균 진짜 많을 거야.
곧 막 드글드글한 거 아니야, 박테리아?
<laughs> 바비 브라운? 에서 샀어.
아.
근데 너무 바꾸기가 귀찮으니까. 이거 아마도 레오제이가 콜라보해서 만든 그 붓인데 어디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응.
나는 그냥 아예 그 눈 화장할 때.
섀도우 할 때. 음.
그 여기는 이제 애교살, 애교살 반짝이 바를 때.
아. 어, 괜찮다.
그렇습니다.
명은쌤은 사실 데일리로 메이크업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저는 맞아요. 저는 화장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
네. 제가 진짜, 아, 오늘은 오버 메이크업은 아니에요.
태연쌤 어떻게 오 분 동안 하죠? 근데 잘
<laughs> 아, 찐 오버는 그냥 파운데이션 타타닥 하고 아이브로우 그리고 그냥 눈, 저는 마스카라를 꼭 하거든요.
마스카라만?
네, 마스카라.
아이라인 안 그리고?
아이라인 안 그리고. 그럼 오 분만에 할 수 있어.
오. 그것만 하면 할 수 있겠다.
네네네.
그리고 키스미 마스카라.
아, 키스미. 저도 키스미 씁니다.
근데 이거 다 써가지고 바꿔야 되는데 거의 다 안 나오지?
어. <laughs> 아까 제가 빌렸었거든요.
<laughs> 이게 다 저의 진짜 데일리 찐템이고요.
<laughs> 그렇네요. 명은쌤 근데 진짜 사실 매일 화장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진짜 완전 다 찐템이죠.
맞아. 맞아.
음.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찐템은 바로솔.
바로솔. 그러니까 나도 이거 궁금해.
사장님 보고 계시면 좀 밝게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 화사함?
화사, 맞아. 그렇지만 화사하지 않아도 얘를 버릴 수 없는 이유는 밀착력.
밀착감.
마스카라도 거의 안 먹고 최고예요.
오, 마스크야.
이거 그리고 엄청 싸. 이게 한 이만 오천 원? 하나를 한 세 달?
음.
이렇게 쓰니까 진짜 가성비템.
음. 아니, 이게 베이스 바꾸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베이스를 바꾸려면 수많은 제품을 테스트해봐야 되는데 그걸 실패하고 그러기가 이제 진짜 귀찮죠.
맞아. 맞아. 실패하고 실패하고. 이게 어두워지고 다시 새로운 걸로 갈아타려고 샀는데 다 실패해서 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실패했어요. 그니까요. 어, 나도 이거 하나 사봐야겠다. 이거 진짜.
어.
어, 완전 재밌었어. 아, 이런 재미구나. 뭔가 남의 보는 게.
남의 파우치를 보는. <laughs>
그리고 이 두 개 글리터 이거 둘 다 완전 좋고.
그치? 반짝이.
이거 왠지 소녀시대 티파니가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저희는 오늘 이렇게 명은쌤의 What's in my bag 그리고 파우치 <laughs> 템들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What's in my pouch? <laughs>
어, 너무 재밌네요. 다른 사람 거 쳐다보는 게.
그래요? <laughs> 맞아, 좀 그런 것 같아.
네, 네. 그리고 오늘 바로솔 꿀템 당연히 광고 아니고요.
<laughs>
저희한테 광고를 주지 않으니까. <laughs> 어, 어, 이거 진짜 저도 한번 사보려고요.
내돈내산.
저희 둘 다 쿨 톤이어가지고 쿨 톤 템이 관심 있으시면 한번 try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네.
맞아, 맞아. <laughs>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